소리가 들리는 거야.
<laughs> 보물이 안녕.
그래서 나는 새끼 고양인 줄 알고 찾으러 갔다?
어, 바로 저거부터 한다.
얘가 내가 보물아 그러니까 뛰어오는 거야.
아, 뛰어왔어?
어. 밥 줄게. 밥 맘마 먹자. 아이 귀여워.
어제는, 어, 어제 왜 안 왔어?
어제
치즈 때문에 못 왔니?
아 이거 이거 자기야 이거는 어 허물에 이거 버리고.
과장님 보내드려야겠다. 아, 그거 버리고 새로 줘. 응.
아이고. 아 만나고 가서 다행이다.
아이고.
그치?
응. 먼저 오길 잘했다.
응.
잘 있었어? 응. 나 하루 재워서 우리 가둬놨다고 안 올 줄 알고 막 그랬잖아, 우리.
보물이 맘마.
삐져가지고.
보물이 투캔. 우리 먹고 보물이.
아니, 조심해, 다리. 얘 계속 왔다 갔다 그래가지고.
알겠습니다.
응, 일로 와.
근, 근데 내가 보물이 안 왔잖아 지금.
응? 어, 어, 어.
일단이 안 왔을 때랑 다른 게 가벼워.
가볍지? <laughs> 나도 얘 안 와봤어.
어.
과장님 보내드려야겠다. 과장님 아까 오셨다는데 못 만나셨대요.
음.
얘는 그냥 사람이 부르면 막 뛰어오나 봐.
네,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
자기는 잘 모르잖아, 얘.
알지. 내 몇, 보물이를?
한 번밖에 못 만났잖아. 어.
아니야. 나 여러 번 만났지, 자기야.
아, 그런가?
어.
음.
나 지금 한 다섯 번째 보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?
응.
아, 그랬나?
계속 주말마다 왔을 때 만났잖아.
응. 아, 맞네. 이거 순식간에 다 먹을 것 같은데?
응.
물 이것보다 더 해줘도 다 먹더라고.
다 먹어? 아, 그래? 두 캔 줬어.
아니, 두 캔이야, 이거?
응.
예. 진짜 잘 먹어.
응. 거의 다이슨 청소기급이야.